의자마저도 쓰러지게 만드는 춤 실력의 소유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심지어 마이크마저도 그의 춤을 버틸 수가 없는데
버틸 수가 없다.
목소리는 또 얼마나 기가 막힌지 수학 공식마저도 이 남자가 말하면 빨려 들어가죠.
A squared plus B squared equals C squared. 4, 6, 2.
성대모사 실력 또한 기가 막힙니다.
The Avengers mascot. No, no, no. I'm from now. I go back in time.
그의 우상인 로버트 드니로를 앞에 두고 성대모사를 한 사건으로도 유명하죠.
What if you do got me boxed in? I'm not gonna put you down.
이런 그의 익살스러운 성격은 그의 대표 캐릭터인 로키와 참 많이 닮았는데요. 10월 6일 공개되는 로키 시즌2를 기념하여 로키가 이번 작품에서 과거로 시간여행을 떠나듯 지금부터 톰 히들스턴의 반전 가득한 인생 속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톰 히들스턴에 대해 모르는 사실은 그가 공부밖에 모르던 초엘리트 출신이라는 것입니다. 성적이 워낙 좋아 영국의 명문 초중고를 나왔는데 특히 고등학교인 이튼스쿨은 전세계 상류층 자제들이 몰려드는 곳으로 학생 전원이 기숙사 생활을 해야 하는 엄격한 곳입니다. 영국의 역대 총리를 무려 20명이나 배출한 곳이며 톰 히들스턴과 같은 시기에 학교를 다녔던 유명인으로는 윌리엄 왕세자가 있습니다. 톰 히들스턴의 엄친아스러움은 이게 끝이 아니었는데 대학을 세계적인 초일류 대학 케임브리지 대학으로 간 것도 모자라 고전문학과에 수석 졸업을 했죠. 수석 졸업을 하게 된 이유가 참으로 특이하기 그지없는데 짧게나마 연기자 아르바이트를 하는 게 너무 재밌다 보니 이러다 학업을 등지고 배우가 되고 싶어질까봐 오히려 이를 악물고 공부에 몰두하다 보니 성적이 올랐다고 합니다. 굳이 필수 과목으로 배울 필요가 없는 고대 그리스어, 라틴어까지 공부해가며 더욱 학업에 몰두했죠. 그런데 운명이란 정말로 존재하는 것인지 연기에 빠질까봐 무서워 공부에 올인했던 것이 아이러니하게도 그를 배우의 길로 이끌게 되는데 그날도 평소처럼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던 날이었습니다. 한 무리의 사람들이 톰 히들스턴을 찾아왔죠. 이들은 갑자기 당신이 고대 그리스어를 할 줄 안다고 들었다며 자기들 일 하나만 도와달라고 사정했습니다. 이 사람들의 정체는 학교 연극부. 당시 이들은 고전 연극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고대 그리스어로 즉흥 연기를 해줄 사람이 필요했죠. 당연히 이런 능력을 갖춘 사람은 캠퍼스에 많지 않았고 수소문 끝에 톰 히들스턴을 알게 된 것입니다. 톰 히들스턴은 이 정도의 일탈은 괜찮겠지 싶어서 허락을 했는데 한번 무대에 오르며 물꼬가 터져버리자 본능을 거부하는 건 힘들었죠. 이날 이후 그는 연극부 생활에 푹 빠졌고 당시까지 활동하던 럭비부 생활마저도 청산하고 연극 활동에 올인하게 됩니다. 사실 럭비부까지 그만둘 생각은 없었지만 어느 날 연극 리허설이 늦게 끝나서 허겁지겁 럭비 경기를 하러 왔다가 분장을 지우는 걸 까먹는 바람에 연극부 생활이 들통났다고 합니다.
럭비부에선 연극부 활동을 못마땅해 했고 결국 둘 중 하나를 포기할 수밖에 없게 되자 럭비를 포기했던 것이죠. 톰 히들스턴은 가족들에게도 연기자의 길을 걷겠다고 폭탄 선언을 했고 역시 엘리트답게 이쪽 분야마저도 최고의 학교에 진학하게 됩니다. 영국에서 가장 많은 아카데미상 수상자를 배출한 명문 연극학교였죠. 아버지는 기껏 케임브리지 대학을 수석 졸업해놓고는 무슨 짓이냐며 뒷목을 잡았고 다음과 같은 말로 아들을 설득했습니다. 배우의 99%는 미래의 실직자가 된다. 너 자신의 인생을 살아야 하는데 왜 남의 인생을 연기하며 인생을 허비하려 하느냐와 같은 모진 말까지 쏟아냈죠. 하지만 부모는 끝끝내 자식을 이기지 못했고 졸업 이후 톰 히들스턴은 본격적으로 작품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가 첫 주목을 받게 된 영화는 시간여행을 다룬 영화 미드나잇 인 파리였습니다. 주연 배우가 오웬 윌슨인데다가 시간여행을 다룬다는 점에서 무려 10년 후의 작품인 마블 오리지널 시리즈 로키와 신기할 정도로 닮아있죠. 미드나잇 인 파리는 과거로 가게 된 주인공이 역사 속 예술가들을 만나게 되는 이야기로 여기서 톰 히들스턴은 역사 속 소설가인 피츠제럴드를 연기했습니다. 위대한 개츠비의 저자로 유명한 인물이죠. 특유의 뽀글뽀글하면서도 가운데가 푹 눌린 헤어스타일까지 똑같이 따라했는데 지금 와서 보면 참으로 앳된 모습입니다. 미드나잇 인 파리 이후 톰 히들스턴이 주연급 역할을 맡게 된 것에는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놀랍게도 영화계의 거물 감독 스티븐 스필버그로부터 오디션을 보러 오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만사 제쳐놓고 가야 할 일생일대의 기회였건만 문제는 오디션 당일이 하필이면 절친의 결혼식이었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톰 히들스턴은 이 일이 있기 며칠 전 친구에게 호언장담을 하며 네 결혼식은 무슨 일이 있어도 갈 것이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에 하나 스티븐 스필버그에게 연락이 온다고 해도 네 결혼식은 꼭 참석할 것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었죠. 그런데 스티븐 스필버그에게 연락을 받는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만 것입니다. 톰 히들스턴은 식은땀을 삐질삐질 흘리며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톰 히들스턴은 역시나 의리남. 잠깐의 고민 끝에 그는 주저없이 스티븐 스필버그를 택했습니다. 친구와의 의리보다 커리어와의 의리가 더 중요했던 것이죠. 친구는 서운함에 폭발해 연락을 끊어버렸고 톰 히들스턴 역시 결혼식이 끝난 뒤 이 불편한 감정을 오래도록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꽤나 시간이 흐른 뒤에 이 둘은 술 한잔을 하며 서운했던 감정을 풀어낼 수 있었죠. 절친의 결혼식마저 포기하고 출연하게 된 이 영화는 제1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인간과 말 사이의 우정을 다룬 워호스였습니다. 이 영화는 아카데미 시상식 6개 부분이나 후보로 오르며 작품성을 인정받았고 톰 히들스턴의 활약 역시 극찬을 받았죠. 특히 전쟁터 한복판에서 어쩔 줄 모르고 울음을 터뜨리는 이 장면은 스티븐 스필버그의 기막힌 direction 덕분에 탄생된 명연기였습니다. 스필버그 감독은 그에게 전장 한복판에 놓인 9살 소년처럼 연기해달라는 주문을 했는데 이걸 톰 히들스턴이 기가 막히게 소화해 마치 어린아이처럼 우는 장교의 모습으로 전쟁의 참상을 표현할 수 있었죠. 워호스가 개봉한 바로 이해부터 톰 히들스턴의 주가는 수직 상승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같은 해 그가 연기하게 된 캐릭터가 바로
Your savior is here!
MCU의 로키입니다. 이 로키라는 캐릭터가 대단했던 점은 처음에는 뻔한 악역 같았던 이 캐릭터가 시리즈가 이어질수록 입체적인 인물로 거듭나며 웬만한 주인공급 못지않은 인기 캐릭터가 되었다는 점이죠. 분명 밉상이지만 그렇다고 또 밉지만은 않은 양면적인 매력의 소유자로 무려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로키는 여러 영화와 드라마에서 활약을 이어갔습니다. 심지어 아예 그를 주연으로 내세운 로키라는 드라마까지 탄생되기에 이르렀죠. 사실 그가 이 캐릭터를 연기하게 된 것에는 골 때리는 사연이 있습니다. 원래 톰 히들스턴은 로키가 아닌 주인공 토르 역할로 오디션을 제의받았죠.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은 애시당초 감독은 그에게 토르 역할을 맡길 생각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톰 히들스턴에게 주연 자리의 오디션을 보게 한 이유는 일부러 그를 탈락시키고 주연과 대립하는 역할인 로키를 연기하게 해 토르를 향한 자연스러운 질투심과 콤플렉스를 유발하기 위함이었죠. 배우에게서 몰입감 있는 연기력을 이끌어내기 위한 감독의 전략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내막을 몰랐던 톰 히들스턴은 선천적으로 살이 찌지 않는 체질임에도 불구하고 주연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폭식까지 해가며 무려 10kg이나 찌우는 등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역시 탈락. 상심이 컸던 톰 히들스턴은 토르 역할로 누가 뽑혔는지 궁금증이 가시질 않았는데 처음 크리스 햄스워스를 보게 된 순간 웬 북유럽신 그 자체가 앉아있는 것을 보고 수긍할 수밖에 없었고 엄청난 패배감과 열등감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이렇게까지 감독이 공을 들여 주입시켜 놓은 열등감과 콤플렉스는 실제로 로키를 연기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부작용까지 생길 정도였는데 크리스 햄스워스를 향한 질투가 어마어마하다 보니 촬영을 하지 않는 순간에는 말을 섞는 것조차 싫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호탕한 크리스의 성격에 결국 마음을 열게 되었고 이들은 영화계 절친으로 거듭나게 되죠. 이후 10년이 넘게 여러 마블 작품에서 로키 연기를 이어간 톰 히들스턴의 인기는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수준이었습니다. 한창 때는 어느 정도였냐면 2016년 기준 구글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배우가 바로 톰 히들스턴이었죠. 톰 히들스턴은 인생 캐릭터가 된 로키에 대해 각별한 애정을 드러냈고 특히 덕후들의 축제라 불리는 코미콘에서는 직접 코스튬까지 착용한 채 이렇게 간드러진 깜짝 등장으로 함성이 쏟아지게 했습니다.
Dark world right now, which is Stand back!
이 서프라이즈를 위해 행사장에 입장할 때 사람들에게 들킬까봐 로키 코스튬 위에 스타워즈 병사 갑옷까지 입어서 완벽하게 가렸다고 합니다. 그의 로키 사랑은 한국에서까지 이어졌습니다. 지금까지 무려 3번이나 한국에 왔죠.
로키의 명대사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요?
특히 영등포의 한 쇼핑몰에서 췄던 이 화려한 클럽 댄스는 세계적으로도 퍼져나가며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워낙 흥이 많은 사람이라서 그런지 한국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곳으로 부산에서 갔던 노래방을 꼽기도 했죠. 로키를 연기하며 톰 히들스턴이 얻은 것은 인기뿐만은 아니었습니다. 인기에 따른 각종 스캔들을 피할 순 없었죠. 가장 유명했던 상대는 마블 캐릭터 완다 역을 연기했던 엘리자베스 올슨. 이들은 아이스 오브 더 라이트라는 영화에서 공동주연을 맡으며 심상치 않은 분위기의 베드신으로 화제가 되었는데 워낙 리얼하다 보니 분명 둘이 정분이 났을 거라며 실제로도 둘이 사귄다는 것이 마치 기정사실인 것처럼 일파만파 퍼져나갔죠. 하지만 톰 히들스턴의 여자친구는 엘리자베스 올슨이 아닌 엄청난 자산가였습니다. 무려 4천억 원의 자산가이자 유명 가수이기도 한 테일러 스위프트입니다. 톰은 공개적으로 테일러 스위프트를 사랑한다는 티셔츠를 입고 다닐 정도로 그녀에게 푹 빠져들었는데 188cm인 톰 히들스턴과 180cm인 테일러 스위프트는 장신 커플로도 유명했죠. 이들은 서로의 이름을 합친 히들 스위프트라는 애칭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둘에게는 큰 가치관의 충돌이 있었는데 공개 연애를 할지 비밀 연애를 할지에 대한 의견이 첨예하게 달라 결국 갈라서게 되었죠. 톰 히들스턴은 눈치를 보지 않고 공개 연애를 하는 것을 바랐던 반면 그동안 많은 연애사가 노출되며 골머리를 앓았던 테일러 스위프트는 단호하게 비밀 연애를 원했다고 합니다. 현재 톰 히들스턴은 영국 배우인 자웨 애시턴과 약혼을 한 상태이며 이들은 올해로 4년째 만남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둘 사이에 아들도 태어났죠. 톰 히들스턴은 오랜 기다림 끝에 올해 다시 한번 로키로 돌아옵니다. 10월 6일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로키의 새 시즌이 공개되죠. 시즌1 때부터 대성공을 했던 드라마인데 로튼토마토에서 전문가와 관객 평점 모두 90%를 넘겼으며 재미뿐만 아니라 작품성도 인정받아 에미상 6개 부분의 후보로 오르기도 했죠. 심지어 디즈니 플러스 마블 오리지널 시리즈 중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톰 히들스턴은 로키 특유의 가벼움과 무거움을 오가는 이중적인 매력으로 또다시 호평을 받았죠. 평행우주 속 다양한 로키들의 모습을 보는 재미도 있었는데 특히 여자 로키인 실비와 늙은 모습의 클래식 로키가 존재감이 상당했죠. 자신의 여자 버전과 사랑에 빠지게 되어 어쩔 줄 몰라 하는 로키의 모습은 이전과 다른 새로운 매력이 있었습니다. 아예 자신을 주역으로 새 시리즈가 탄생되자 톰 히들스턴은 잔뜩 신이 나서 엄청난 짓을 벌이게 되는데 바로 로키의 출연진들과 제작진들을 모아놓고 로키학 강의를 펼친 것입니다. 장장 3시간에 달하는 강의였으며 엄숙한 분위기에서 진행됐다고 합니다. 캐릭터의 행동 분석은 물론 드라마의 세계관, 게다가 북유럽 신화까지 아우르는 강의였죠. 강의를 들은 사람들은 모두 왜 톰 히들스턴이 대학 수석 졸업자인지를 몸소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톰 히들스턴의 애정 덕분인지 로키는 대성공을 거둬 마블 오리지널 시리즈 중 처음으로 시즌2 제작까지 확정됐고 시즌2의 예고편이 공개되자 순식간에 글로벌 누적 조회수 8천만 뷰를 찍으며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예고편을 분석해보자면 시즌2에서 로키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과거, 현재, 미래를 넘나드는 타임슬립이라는 현상을 겪게 되고 1800년대, 1900년대 등 다양한 시간대에서 시간선의 붕괴를 막기 위한 사투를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시즌1의 주역이었던 오웬 윌슨이 다시 등장하는 것은 물론 올해 아카데미 남우조연상을 수상한 키 호이 칸까지 합류했는데 이 배우들에 대해 재밌는 공통점이 있다면 시간여행이나 멀티버스를 다룬 작품에서 이미 활약한 적이 있다는 점이죠. 특히 미드나잇 인 파리에선 오웬 윌슨과 톰 히들스턴이 함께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로키 시즌2는 10월 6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단독 공개됩니다. 오늘도 괜찮게 보셨다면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로키가 처음 등장한 게 10년 전이라고 생각하니 세월 참 빠르다는 게 느껴집니다.
어느덧 이 채널이 생긴 지도 이번 달로 딱 4주년이 되었습니다. 이왕 여기까지 온 거 딱 40년만 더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